어, 너도 브이 할래? 뭐야, 얼굴 왜 이러냐, 오늘? 오늘 심각하네. 얼굴 못 찍겠다. <laughs>
사람이 생각보다 많은데? 그래도 그때에 비하면. <laughs> 양호하지? 맞아. 검사받기 두렵다.
아, 이 줄은 자가검사 키트 줄이구나. 음. 검사하고 왔어요.
이제 또 집에 가서 내일 검사 나올 때까지 격리를 해야 합니다.
이제 또 격리하러. <laughs> 야, 그래도 내일이면 나갈 수 있어. 나랑 주말에, 주말에 나가지 않을래?
그때는 이 꼴이 아닐 거야. 다른 사람일 거야. 화장도 거의 일주일 만에 하는 거 아니냐? 안녕. 또 격리하러 갈게요.
지금 아까처럼 못하나? 어차피 바꿀 건데? 나는 못된 마음을 한번.
그러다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에이, 뭐 노래까지 불러. 먹자.
와, 우유 마시고 싶은데.
영상 찍고 있는데 <laughs> 그러고 돌아다니니까. 충전이 안 되네.
습관처럼 생각나.
<laughs>
제가 어제 궁금해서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해, 해봤거든요. 근데 똑같이 이에스티제이가 나왔어요. 바뀔 줄 알았는데. 그리고 그거 뭐지? 얼굴 톤 그 검사하는 어플인가? 그 언니가 해보라 해서 해봤는데 여름 쿨 톤이 나왔어요. 저는 웜 톤인 줄 알았는데 여름 쿨 톤이더라고요. 정확히 검사해보고 싶어요.
헐. 아, 여기 있었구나. 얘는 또 왜 이러냐. 제가 쓰는 향수는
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. 완전 제 스타일.
아! 신발끈 뽑았어. 신발끈 더러워지겠다.
언니 오늘 눈화장 잘 됐.
저희 오늘 드로잉 카페 가요. 나 드로잉 카페 처음 가봐.
나도 처음 가봐.
아, 그래?
재밌을 것 같아. 가보고 싶었는데.
아, 뭔가 저 택시 우리 택시인 것 같은데?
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한대. 진짜 인상이? 사람 생각보다 많네. 레시피즈 왔었나봐.
장 안에 자리부터 잡아주시고 자리 밑에 바구니 있을 거예요.
네.
거기 개인 소지품이랑 옷 같은 거 정리해 주신 다음에 저쪽에서 앞치마랑 팔조심 하시고 다시 데스크 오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.
아, 네. 일단 야, 너 무슨 색 할래? 나 핑크. <laughs> 나도 핑크 할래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X자가 돼 있지. 여기 이렇게 머리를 넣어.
어, 맞아. 이거 좀만 당겨주라. 이거? 너무 당겼는데? 어, 이 정도? 이거. 아, 아이스티 마실까? 난 아이스티.
거기는 약간 고난이도야. 근데 우리 둘이 나름 그래도 시간이 비슷한 걸 해야.
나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데? 어떻게 하지? 근데 어떻게 그렇게 다 양성이 걸리냐?
그러니까 그렇게 다 있는 거야.
우리 민이 어떡해? 어떻게 딱 나 격리 끝나자마자 <laughs> 어떻게 딱 걸려? 지금 동생 택시 태워주고 저는 언니랑 놀려고 언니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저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영상 찍을 기분이 아니에요. <laughs>
아, 어떻게 멤버들 다 코로나가 걸릴까요? <laughs> 일곱 명 양성 나가지고 지금 엄청 걱정 중이에요. 모두 푹 쉬고 건강하게 왔으면 좋겠네요.
오늘 영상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안녕.